전 피고인의 동료 교사와 학대를 받았다는 아이의 학부모들에게 오늘 증인으로 출석해 줄 것을 부탁했습니다. 하지만 오지 않았습니다. 이번 사건이 아동학대 사건이 아니고 쓰레기죽 사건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이 사건의 진실을 덮기 위해서 침묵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본 변호인은 이번 공판에서 아무것도 밝힐 수가 없습니다. 우리는 불과 몇 년 전 침묵을 하면 우리 모두가 함께 가라앉는다는 것을 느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침묵하고 있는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호소를 드리고 싶습니다. 침묵은 세상을 구하지 못합니다.